안녕하십니까, 불스입니다. 자, 7강 객체지향 프로그램의 본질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을 하고 나면, 강의를 하고 나면 이제 여러분들이 객체지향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이 약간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알아볼 내용은 method 프로그래밍의 한계, 그 다음에 객체의 개념 및 클래스의 이해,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에서 데이터 처리 방법, 객체 자료형과 변수와의 관계, 객체 자료형과 데이터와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method 프로그래밍의 한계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method 프로그래밍의 한계. 지난 시간에 잠깐 살펴봤듯이 method만 가지고도 굉장히 많은 좋은 점이 있었습니다. 절차 지향 언어에서 중복된 로직을 method를 만들음으로 해서 많이 해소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소프트웨어가 커지고 규모가 커짐에 따라서 method만 갖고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method를 이용하면 로직의 재사용이 가능하여 개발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method만 가지고는 많은 양의 로직을 처리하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한 문서 내에 method의 수가 많을 경우 추후 유지보수에 많은 어려움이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method가 한 문서에 계속해서 뭐 10개, 20개, 100개 이렇게 막 늘어나다 보면 그것도 만만치 않은 데이터 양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유지보수하는데 여러분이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객체의 개념 및 클래스의 이해. 객체의 개념. 자, 먼저 시간에 객체의 의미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객체는 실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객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데이터와 method가 같이 있는 하나의 큰 덩어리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그랬는데요. 다시 한번 객체에 대해서 한번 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면 객체는 같은 종류의 데이터와 로직이 함께 있는 구성체입니다. 자, 이 부분이 중요하겠죠. 같은 종류의 데이터와 로직이 함께 있는 구성체입니다. 특히 데이터와 로직이 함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실 세계와 비교해보면 세상의 모든 것이 객체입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라는 객체가 있습니다. 자동차에는 운전대라는 method와 브레이크, 그죠? 기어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자, 운전대라는 method, 차의 방향을 결정 지어주는 거죠. 브레이크, 차의 속도를 줄여주는 거, 기어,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하는 것을 결정 지어주는 method가 있습니다. 그리고 색상, 칼라, 검정색이냐 흰색이냐, 배기량 2000cc냐 2500cc냐 하는 거에 따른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동차를 운전한 사람은 운전대를 오른쪽 왼쪽으로 돌려가며 운전을 하고 브레이크를 밟아 정지하고 기어를 작동하여 앞뒤로 운전합니다. 그죠? 다 method의 역할입니다. 또한 색상과 배기량을 가지고 다른 자동차와 구분하기도 합니다. 데이터겠죠. 그죠? 그래서 객체란 거는 크게 이렇게 객체를 그려보면 요 밑에 있네요. 데이터와 그죠? 로직이 묶여져 있는 거, 요걸 우리가 객체라고 합니다. 자, 현실 세계에서 보면 돈이 있는 거, 이건 데이터입니다. 나는 1,000만 원이 있다, 100만 원이 있다, 이런 데이터고, 그러면 나는 돈을 갖고 뭐 할 수 있어요? 어려운 사람을 돕는다. 이거는 method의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객체는 method와 비슷하지만 그 상위 개념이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완전한 독립체입니다. method는 한 프로그램에 종속되어 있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알아봤던 method들은 다 같은 문서, 같은 프로그램 내에 종속되어서 사용되어지지만 이런 객체라는 것, method와 데이터를 한 번에 묶어서 객체라는 것은 독립체, 완전한 독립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객체는 클래스로부터 생산됩니다. 자, 객체를 만드는 방법은 클래스를 먼저 만들어요. 자, 클래스를 만들고 클래스로부터 생성을 합니다. 무엇을? 객체를 생성을 합니다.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객체는 무엇으로부터? 클래스로부터 생성되어진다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그랜저 자동차가 공장에서 생산됩니다. 이때 색상이 정해지지 않은 자동차를 만들어 놓고, 색상이 정해지지 않은 자동차를 만들어 놓고 소비자의 구매자의 요구에 따라 색상을 칠합니다. 즉 색을 칠하기 전에 자동차가 클래스이며, 여기까지가 클래스, 공장에서 아직 만들어지기 전에 자동차가 클래스이고, 소비자의 요구에 따라서 색을 칠해서 완전한 자동차, 여기부터가 이제 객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객체 데이터 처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 자동차 얘기를 계속 하겠는데요. 색상이 결정되지 않은 자동차를 클래스라고 한다고 그랬습니다. 자, 여기 그림을 보면 여기 자동차가 있습니다. 여기가 클래스입니다. 색상이 결정되지 않은 것, 아직 누가 구매하기 전에 자동차입니다. 자, 그리고 구매자가 색상을 결정하여 계약을 하면, 구매를 하면 그때 클래스로부터 객체가 생성됩니다. 그리고 생성된 객체는 계약을 한 소비자의 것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좀 중요합니다. 이제 자, 이거는 하나의 그냥 틀이라고 생각하세요. 틀. 자동차를 만드는 틀. 자, 어떤 틀이에요. 자, 클래스. 이 틀이 자동차가 아직 색깔이 칠해지지 않고 누구의 것도 소유가 없는 이런 클래스를 만든 겁니다. 자, 이런 클래스가 있고 여기서 어떤 차를 구매하는 구매자가 나는 빨간색을 원한다. 그래갖고 빨간색의 자동차를 주문했습니다. 그러면 이 순간 이런 틀, 자동차를 만드는 틀에서 뿅 하고 빨간색 자동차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때 만들어진 거, 이거를 이제 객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또 다른 구매자가 와서 녹색 자동차를 원한다. 그러면 녹색 자동차를 만들 수가 있겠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틀이라는 클래스에서 뿅 하고 이렇게 객체를 생성해 낼 수가 있습니다. 파란색 자동차도 마찬가지였죠. 그죠? 그래서 여기를 반을 딱 나눠서 이쪽 부분이 클래스, 이쪽 부분이 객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객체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완전한 독립체라고 그랬어요. 즉 여기 같은 틀에서 나왔지만 이 빨간색 자동차하고 이 녹색 자동차, 그죠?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파란색 자동차, 녹색 자동차 얘네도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즉 얘네가 갖고 있는 객체마다 갖고 있는 데이터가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는 데이터, 어떤 데이터가 있어요? 색상 빨간색이라는 레드라는 데이터가 있을 거고, 여기는 그린이라는 거, 여기는 블루라는 데이터가 있겠죠. 이렇게 같은 틀에서 나왔지만 결과적으로 객체로 나온 순간 이제 별개의 거, 완전한 독립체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요거를 여기 클래스 복사라고 그랬는데 이거를 우리 자바 언어에서는 생성자라고 합니다. 생성이라고 합니다. 생성. 그죠? 클래스로부터 객체를 생성한다 라고 우리가 말을 합니다. 자, 객체 자료형과 변수의 관계, 이거는 지난 시간에 한번 알아봤는데 다시 한번 중요한 얘기니까 알아보도록 할게요. 기초 데이터 변수는 메모리상에 무엇이든지 담을 수 있는 주머니를 만들어 놓고 주머니에 값을 직접 넣는다고 배웠다. 자, 우리가 요술 주머니하고 변수를 했는데 여기 이제 어떤 주머니가 있어요. 동일한 요술 주머니하고 동일한 주머니라고 생각을 하시고 변수 int i는 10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주머니 i라는 주머니에 10이 바로 이렇게 들어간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기초 데이터. 그죠? 그럼 객체 자료형은 메모리상에 어떻게 존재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객체를 지금 알아봤는데 객체는 어떻게 나오냐면 우리가 객체 하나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죠? 객체 하나를 이렇게 딱 만들고 나면 이 객체는 메모리상에 어떻게 주어지냐면 이 메모리상에 이 객체가 존재하는 주소값이 있습니다. 주소값.
주소값. 주소값이 있고 이 주소값, 이 객체가 직접 요 변수에 이렇게 담겨지는 것이 아니고 이 객체가 갖는 주소값 있죠. 주소값이 이 변수에 담겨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객체 변수가 갖고 있는 것은 실제 객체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갖고 있다? 이 객체가 가지고 있는 메모리상의 주소값을 가지고 있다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초 자료형과 객체 자료형의 차이, 메모리를 이루는 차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클래스 문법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요거 잘 보세요. 자, 여기가 앞에가 클래스 이름입니다. 클래스로부터 객체를 생성하는 문법입니다. 이게 클래스 이름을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객체 변수, 객체 요 변수명입니다. 그래서 객체 변수명은 내가 편리한 대로 아무거나 만드셔도 됩니다. 여기 기초 데이터 할 때 변수명 정하듯이 아무거나 만들면 되는데 어느 정도 가독성이 있고 다른 사람이 봤을 때도 어느 정도 의미가 약간 통하는 만하게 그렇게 이름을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new라는 게 있는데 이게 바로 생성자입니다. 생성자. 생성자. 아까 객체는 클래스로부터 복사, 생성된다고 그랬죠. 그 생성을 하게 만드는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이 클래스로부터 이러한 객체 변수 이름으로 객체를 생성해 주세요 라고 해서 new 생성자를 씁니다. new class name에 이렇게 가로를 쳐서 이렇게 우리가 표시를 합니다. 그러면 요 변수, 객체 변수, 요 변수에 주소값이 담겨 있다고 그랬죠. 이 주소값이 가리키고 있는 게 바로 객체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밑에도 똑같겠고요. 자, 다음으로 객체 안에 데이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객체는 클래스로부터 생성이 됩니다. 어떻게? New라는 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생성을 한다고 배웠습니다. 자, 그리고 생성된 객체는 동일한 클래스에서 생성되었다 하더라도 이제는 완전한 독립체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까 자동차 얘기를 들었죠. 자동차 구매하기 전에 이 자동차 틀이죠. 여기로부터 빨간색 자동차, 녹색 자동차, 파란색 자동차가 나왔지만 같은 틀에서 나왔지만 객체로 생성이 되는 순간 이 빨간색 자동차와 녹색 자동차, 파란색 자동차 전혀 다른 겁니다. 전혀 다른 객체예요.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생성된 객체는 동일한 클래스에서 동일한 틀에서 나왔지만 뭐라고요? 이제는 완전한 독립체, 서로 완전하게 다른 녀석들입니다. 따라서 객체 안에 종속되어 있는 데이터는 완전히 별개의 데이터입니다. 자, 클래스가 여기 하나 있어요. 클래스 안에 int i라는 변수가 있네요. 그죠?
자, 데이터죠. 여기에 뭐가 들어있는지는 이제 모르지만 어쨌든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클래스 안에 데이터가 있는데 여기서 new를 이용해서 생성을 했어요. 뭐를 생성했어요? 객체, object라는 거를 1번이라는 거를 객체를 생성하고 또 new를 이용해서 object 2번이라는 객체를 생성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클래스 1번에 i라는 데이터가 있어갖고 객체를 뿅 뽑아놨더니 여기도 int i가 있고요. 여기 int i가 있습니다. 하지만 위에서 그랬죠. 객체는 완전한 독립체라고. 얘네 두 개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이제 별개의 것입니다. 하여 여기에 있는 i와 여기에 있는 i, 이 두 i는 전혀 관계가 없고 전혀 다른 그 것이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는 100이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는 10이 들어갈 수도 있고 이렇게 전혀 다른 데이터가 들어가고 전혀 다른 녀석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객체에 대한 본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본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쭉 객체 프로그램의 한계, method 프로그램의 한계, 그래서 어떻게 왜 객체가 나왔는지 알아두시고요. method로 만들다 보니까 효율성이 떨어져 갖고 고민한 끝에 객체라는 것을 이제 만들어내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객체는 이렇게 데이터와 로직이 같이 있습니다. 한 군데 같이 있고, 그 다음에 클래스로부터 나옵니다. 클래스로부터 new라는 생성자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new라는 연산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객체가 뽑아져 나올 수 있고요. 다음에 같은 클래스에서 나왔다 하더라도 객체가 되는 순간 완전한 독립체로 나오기 때문에 전혀 다르다는 거, 데이터가 다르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객체 변수에는 reference 변수라고 그러는데요. 객체 변수에는 해당 객체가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그 해당 객체가 있는 메모리의 주소값이 들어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메모리의 주소값을 가지고 있는 거는 두 가지죠. 객체를 가리킬 때하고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배열을 할 때 배열도 마찬가지로 배열 변수 안에 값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그 배열 변수 안에는 값들이 가지고 있는 메모리의 주소값들이 가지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다 이렇게 주소값을 가지고 있고 실제로 값이 들어가 있는 거는 기초 데이터 얘 하나뿐이에요. 기초 자료형만 실제로 데이터 변수 안에 실제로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똑같은 얘기죠. 클래스로부터 object를 생성하는 순간 똑같은 클래스로부터 나왔지만 전혀 다르다는 거, 두 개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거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